네, JLwatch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티즌 시계고요. 모델명은 NH9130-84A 모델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크림 다이얼로 리뷰를 해드렸었고요. 가죽 모델로 된 모델이죠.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흰판에 이제 bracelet 모델입니다. 차이점이 있다면 가장 큰 건 이제 다이얼 컬러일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핸즈 컬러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핸즈가 이제 블루 컬러인데 크림 다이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반 스테인레스 색상을 써줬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크림 다이얼은 이제 브라운 가죽으로만 출시가 됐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bracelet으로 출시가 됐고요. 아무래도 lug 사이즈가 그냥 일반적인 사이즈이기 때문에 여름만 bracelet을 사용하고 이 모델도 충분히 이제 다른 가죽 밴드로 호환이 되기 때문에 실용성 면에서는 흰판이 조금 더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렇지만 빈티지 성향을 좋아하신다면 그냥 가죽만 차시더라도 크림 다이얼을 추천해드리고요. 이 모델을 좀 자세히 보면은 크림 다이얼과 또 다른 점이 있다면 guilloché 패턴이 되게 좀 잘 보인다는 점이거든요. 청판도 잘 보이지만 흰판도 이 guilloché 모양이 그 조명이 어떻게 바뀌냐에 따라서도 그렇고 그냥 일반 자연광에서도 그렇고 이 guilloché 패턴의 특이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6시 방향에 heartbeat가 있어서 로터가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. 사실 NH 무브 같은 경우는 시티즌에서 주력 라인업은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일반 시계 시장에서는 디지털 뭐 에코드라이브나 그냥 쿼츠나 이런 거보다는 아날로그 쪽으로 그냥 예전에 오토매틱이나 그런 쪽을 더 선호하기 때문에 NH 모델 라인업들도 신경을 많이 써준다는 티가 납니다. 그래서 기존에 앞전에 쭉 나왔던 이제 NH 모델들보다는 확실히 좀 신경을 많이 써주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. 디자인 면도 그렇고 사파이어 글라스를 채택해 준 것도 그렇고요. 뭐 가격대도 그냥 물가 상승 정도만 올려주고 그렇게 크게 가격 변동이 있진 않거든요. 예, 신경 써준 거에 비해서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용두도 2시 방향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용두를 뺐을 때 핵기능이 작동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무브 같은 경우는 8229 무브를 써줬고요. 그래서 바로 시분반을 돌려서 시간 맞출 수 있습니다. 날짜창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고스트 포지션 없이 그냥 한 번만 뺄 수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. 여기서 바로 이제 시계 방향으로 감아주면은 태엽 감을 수 있고요. 사파이어 글라스 같은 경우는 플랫하게 써줬습니다. 미네랄 같은 경우는 돔 글라스 같은 경우도 좀 많이 써주거든요, 브랜드에서. 그래서 이런 드레스 워치 같은 경우는 사실 돔 글라스로 해줘가지고 좀 더 볼륨 있게 만들어주는 경우도 많은데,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 돔을 써주면 비용이 조금 더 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사파이어는 시티즌에서는 웬만하면 플랫하게 써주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 해밀턴, 뭐 카키필드라던가 뭐 이제 머피나 이런 모델 돼야 이제 조금 볼록한 돔 글라스를 볼 수 있고요. 사실 그 브랜드들도 돔이 이렇게 딱 봤을 때는 모르고요. 이렇게 손으로 좀 만져보거나 측면에서 봐야 좀 보이는 정도니까 뭐 W10의 그런 미네랄처럼 이렇게 돔이 확연하게 만들어 주지는 않더라고요. 사파이어 글라스에서. 네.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직경 같은 경우는 40mm고요. Lug to lug가 48mm니까 그렇게 크지 않은 드레스 워치고요. 기존의 시티즌에서는 뭐 드레스 워치든 뭐든 40mm 이상으로 좀 많이 만들어줬는데, 최근에는 이제 40mm 정도의 시계들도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. 시계가 10시 10분일 때 가장 많이 촬영을 하는데, 10시 10분일 때 이 heartbeat는 6시 방향이기 때문에 비율적으로도 좋은 것 같고요. 로마자 같은 경우는 중간중간에 이렇게 2시, 4시, 6시 이런 식으로 로마자를 넣어준 걸 볼 수가 있네요. 안쪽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스루 백인 걸 볼 수가 있고요. 좀 아쉬운 부분은 이제 bracelet일 텐데, bracelet 같은 경우는 그냥 예전의 방식대로 그대로 써준 걸 볼 수가 있고요. 버클이나 이제 end piece 형태도 예전 그대로라서 이런 부분은 좀 변화되지 않았다라는 부분이 아쉬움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. 시계를 좀 가까이서 보시면 기요시 패턴이 좀 더 잘 보일 거고요. 청판도 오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청판 같은 경우는 빛번짐이 좀 심해서 날씨가 되게 좋은 날에 한번 리뷰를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NH 모델 신형 라인업 하나 리뷰 올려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더 다양한 시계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